<laughs>
찬우 우유, 우유, 찬우 우유.
아니 되게 느낌이 뭔가 기분이 더럽네.
<laughs> 잠깐만. 발음 주의해야 돼요. 찬우 아니죠? 찬우.
그쵸, 찬우 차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런 게 아니에요.
찬우 우유. 어. 찬우.
<laughs> 그만해요.
<laughs>
아, 개웃기네. 자, 이거 주고 그러면 오늘 일단 그거 얻으러 가야겠다. 자, 일단은 그럼 아이템 받으러 가고 팬이 선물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레아까지. 오케이.
좋아, 이거 다 넣어놔야겠다.
착한 생각하세요. 야하다니 여러분들 이상한 개소리를 참 진짜 이상하네.
잘생긴 남자는 다혜 언니가 이미 다리 걸쳐놨어.
<laughs>
아! 그런 거 봐봐요 막내야 봐봐. 그런 건 뺏는 거야.
<laughs> 쟁취하는 거야?
당연히 뺏어서 쟁취하는 거지.
맞아. 사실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아,
응.
<laughs>
누가 더 아이템을 갖다 많이 바치느냐지 사실 좋은 걸. 개소름 돋네.
근데 알렉스도 현명할 거야.
응.
어? 자기 생각하기에 곧 떠날 여인 거야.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정착할 여인. 누굴 선택하겠어, 알렉스는?
아니 근데 그 리타님 그 여자랑도 연애가 가능해요, 여자끼리.
응. 어, 싫어.
아 그쵸? 아 혹시나 해서 추천해본 거예요. 예.
난 남자가 좋다고.
그쵸 그쵸. <laughs>
야, 근데 여기 여자들 되게 다 이쁘던데. 너 좀 다리 많이 걸쳐봐.
다리를 많이 걸추라니요. 지금 그것 때문에 그때 유튜브 지금 터질 뻔했는데 지금. 아하.
<laughs> 아, 근데 다 예쁘게 생겼어.
아, 맞아. 어. <laughs>
잘생긴 남자는 얼마 없고, 예쁜 여자가 많아요.
잠깐만. 레아 발견. 마른 나뭇잎들로 멋진 콜라주를 만들면 얼마나 좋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
일단 선물 줘야겠구만. 자, 세상에 엄청 갖고 싶었던 거야. 고마워. 이 자식 나에게 벌써부터.
<laughs>
<laughs> 잠깐만. 그러면 페니는 어디 있을까? 페니는 도서관에 있겠네. 딱 봐도. 예상하는 거예요. 네.
아, 페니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잘 알아? 어, 수상하네.
뭔 소리예요? 아, 뭐 그냥 <clears throat> 도서관에서 배웠어요. 네.
어, 도토리다. 도토리.
<laughs> 도틀이요?
아, 헤이즐넛 주웠어. 오.
와 진짜
어?
아니, 도토리 같이 생겼는데 헤이즐넛이었어.
아. 오케이.
응.
페니. 오늘은 빈센트와 제스의 과외날이에요. 실은 꽤 힘든 거지만 누군가의 삶에 기여한다는 건 좋은 일이잖아요. 야, 마음씨는 진짜 착해요 진짜. 옥수수 제 생일을 기억해 주신 건가요? 정말 고마워요. 계속 고마워하면 좋을 것 같군. 확실히 봤을 때 뭐야? 이벤트 나옴. 다 조용히 하셈.
오케이.
하, 대체 이걸 어찌 꺼내야 하는 거지? 조지 할아버지다. 아, 설마 팬이 이벤트 나오는 건가? 이게 하트가 늘어나면 이벤트 같은 걸 볼 수 있어요. 느낌표. 어머, 그거 제가 해드릴게요. 윌리 아저씨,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페니 목소리 왜 저래?
<laughs> 아, 우리 페니 목소리에요. 밀었어 방금 페니가 박력 넘치게. 어? 에, 여기서요. <laughs> 내가 전에 혼자서 한 적이 있었다고. 그리고 이 정도 주변은 혼자서 움직이면 할 수 있어. 아! 수잉님 왜 여기 있어?
응?
응?
방금 수잉이 보였는데? 아, 수잉 거기 보임. <laughs> 지금 넌 내가 나약하다고 생각하는 게냐?
나 쓰레기.
님 바로 옆에 있음. <laughs> 수잉 보인다.
열?
<laughs> 레알. 중력, 혹시 우리 버거 있었어요? 자, 보기가 3개가 있어요. 님들도 한번 선택을 해봐요. 첫 번째, 페니, 난 네가 친절을 베풀려 했다고 생각해. 두 번째, 조지가 혼자 하시게 두었어야 했어. 그래서 짜증내신 거야. 세 번째, 난 그냥 산책을 하던 길이었어. 님들 어떤 걸 원해요? 제가 이거 맨날 항상 나쁜 표시하다가 진짜 동네 마을 사람들한테 진짜 조만간 두드려 맞아 죽을 것 같거든요.
<laughs> 음,
아,
아, 근데 솔직히 뭐 썸네일 각으로는 2번이 적당하긴 한데, 아, 고민이 되네요. 남자라면 3번 하라고? 남자가 왜 3번? 3번은 그냥 산책하던 길이었어. 그 진짜 재미가 없는데 그냥. 3번은? 3번은 재미가 없어요. 1번은 착한 거고 2번은 웃긴 거야. 근데 3번은 재미가 없어. 3번을 고르라고 한 사람은 그냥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제가 볼 땐. 친절하게 할까요? 페니인데 아직도
친절하게 해요.
친절하게.
페니파가 많구만. 알겠습니다. 페니한테는 그럼 1번 하도록 할게요. 예. 근데 드미트리한테 그때 2번 했다가 진짜 터질 뻔했어요.
헐.
고마워요. 나는 그냥 조지 할아버지를 돕고 싶었을 뿐이에요. 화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누가 봐도 페니 목소리네. 아, 아니야, 내가 미안하구나. 내가 화를 내지 말았어야 했어. 야, 할아버지가 착한 면모로 보인다.
아, 펜이 예쁘다.
아가씨가 날 친절하게 도우려고 했던 건 사실이니까 말이야. 표정 보세요. 할아버지가 결국 졌네요. 예.
음,
괜찮아요. 밀라 할아버지 이해해요. <laughs> 다음부터 그러면 다리 몽둥이 부셔줄 거야. 아, 무슨 소리지? 예.
헐, 알렉스가 나보고 같이 해변에 놀러 가재, 나중에.
<laughs>
비키니 있냐고 물어보는데.
소름 돋네. <laughs> 자, 또 보기 나옴, 또 보기 나옴.
우와, 좋겠다.
나이가 든다는 건 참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보기. 그런 건 생각하지 않는 게 더 낫겠어요. 두 번째, 늙는다는 건 그냥 인생의 또 다른 일부분일 뿐이에요. 세 번째, 그게 바로 우리가 노인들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네 번째, 차라리 일찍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 소름 돋네. 이런 보기를 만든 제작자도 소름 돋는다. 와, 뭘 선택해야 되지? 4번을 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 와, 근데 여러분 이건 진짜 근데 이걸 하면 인성 터진 거예요. 제가 볼 땐 4번. 와, 다 4번밖에 없는데? 님들은 어떤 게 괜찮은 것 같아요?
나는,
예. <laughs> 4번.
2번. 늙는다는 건 그냥 인생의 일부분인 것 같아요.
나도 두 번째, 두 번째.
여러분들은 아직 모른 거예요. 제가 이걸 하잖아요. 또 이상한 폭동 같은 채팅을 친다고요. 이번에 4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개오반 것 같은데.
귀여워?
아, 이거 개오반데 진짜.
두 번째 하라고. 두 번째.
아, 근데 두 번째 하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지금.
따뜻한 남자로 보이라고.
아, 근데 아, 진짜 고민되네.
맞아.
그때도 뭐 어떻게 팬이랑 뭐 어떻게 사우나 썰이 나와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아, 2번이라고요? 이거 하면 하트를 못 받아? 아, 진짜 2번 하라고? 4번 하면 100% 절대 안 된다고? 뭐야? 나 이상한 거 누른 거 같은데? 나 뭐 누른 거지? 잠깐만.
엥?
나 뭐 눌러진 거야? 잠깐만. 아, 첫 번째 거 눌러졌다. 아, 그런 거 생각하지 않은. 아우, 다행이다. 어우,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이거 실수로 1번이 눌러졌네. 어머나, 미안해.
<laughs> 어머.
난 진짜 실수였어, 얘들아. 나 절대 4번을 누르기 싫다거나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중간점으로 합의 본 게 아니야. 알지? 하여튼 좋은 이야기 나눠서 즐거웠어요. 중력이 막아볼게요. 아, 실수야, 여러분들. 근데 중간점이야. 봐봐. 2번과 4번 중에 중간점이었어.
<laughs>
아, 진짜.
그래, 2번과 4번의 중간점이긴 해.
<laughs> 오케이.
응.
2번과 4번의 중간점이에요. 예. 이게 맞아, 진짜. <laughs> 아니, 얘들아. 그래, 4번보다 훨씬 나은 결과였을 수 있어. 괜히 4번 했다가, 뭐, 어떻게, 팬카페 중령님 인성 터짐, 뭐 이런 거 올라오면 어떡하냐.
<laughs> 맞아.
그냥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요라니. 자, 여러분들, 우리 폭동 치시는 분들 만득이가 떴으니까 전 모릅니다. 만득이는 그냥 피업자만 나와도 다 밴시키는 사람으로서 조심하세요. 피업 나오면 다 밴당해요. 저는 모릅니다. 예. <laughs> 아니, 그때 드미트리 때 재밌는 보기 했었잖아.
그때도 완전 난리 났었지.
아, 드미트리 그거 웃긴 거 선택했다가 진짜 큰일 났어.
드미트리한테 맞을 뻔했어요, 중력이.
드미트리 인상 쓰는 거 진짜 중력 유튜브 가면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응.
썸네일 보면은.
응.
아, 진짜 대단합니다. 네. 자, 그러면 수행님 어떻게 시간 다 뭐 다 했음?
나 이제 에너지가 없음.
오케이, 그럼 잡시다. 그러면 리타님도 봐야 되니까.
네, 좋아요.
오케이.
집에 돌아간당.
오케이, 집으로 돌아와서 잡시다. 일단 저게 위에 있는 것도 한번 봐야겠다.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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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
가자. 동굴에, 벌써 진짜 겁나 빨리 나오네 이거. 이틀마다 한 번 꼴로 나오는 것 같은데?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4번 했으면 킥킥킥.
버섯,
아, 근데 4번은 진짜 위험해, 얘들아. 4번은 진짜 그냥 나랑 아예 관계 없을 것 같은 사람들. 진짜 마루는 진짜 관계 없을 것 같아서 한 거고. 오케이, good night! 와, 근데 진짜 일찍 진짜 일찍 잔다, 우리.
굿나잇.
자, 갑시다.
오후 3시에 자네?
오후 3시면 뭐 지금 살아있는 그런 날이긴 한데, 자, 내일은 흐리다. 일어나십시다. 리타임 아직도 잔다 떠요?
아니, 일어났어.
오케이, 나와봐요.
여기.
아, 리타임 안 보인다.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잠깐만.
나 아직도 아무도 안 보임.
스웨인만 보이는데? 어떻게 다시 킬까요 그냥?
여기. 난 다현이 보여.
아, 이거 다시 킬게요 그러면 서버.
니.
자, 한번 나와보세요. 제발 얼굴이 보인가? <laughs>
<laughs> 왜?
<laughs> 피에로다, 피에로.
왜 웃어?
와, 진짜 아름답게 생겼네. 와, 이거 진짜 어떤 남자들이 진짜 다 데리고 갈 것 같은데요?
야, 내가 초록색 리본 껴라고 했지. 그타.
와, 남자들이 그냥 다 진짜 다 대시하겠다. 와.
내일 낄래. 나 물 줄게.
와, 개소름 돋네. 오케이, 저도 물 줄게요, 믿음. <laughs> 와, 남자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야. 와, 여러분들 알죠?
남자 꼬실 수 있겠어? 이거 끼면?
당연하죠. 남자들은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 알죠? 꾸밈 없는 거.
아, 너 알렉스가 위험해.
진짜 꾸밈 없다.
내 알렉스가 위험하다고.
알렉스를 공략해볼까?
<laughs> 진짜 남자들은 꾸밈 없는 스타일 좋아하는데 리타님 같은 경우는 좀 꾸며야 돼요.
<laughs>
제가 볼 때. 근데
야!
<laughs> 제가 볼 땐 좀 꾸며야 돼요. 예, 예. 살짝은 꾸며도 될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어떻게 뭐 오버워치 뭐 맥크리 정도 닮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맥크리.
<laughs>
저기다 리볼버 주면 돼, 리볼버.
아, 개웃기네. 자,
또 물 주는 이 노가다를 해야겠구만.
그렇죠.
음흠.
아,
와, 소름 돋네. 리타님이 작물 부셨다고요? 레알? 그러네. 리타님이 모자 써가지고 작물 놀라가지고 작물 죽었잖아요. 어떡할 거예요?
아, 내가 그랬어? 아, 미안.
<laughs> 아, 소름 돋네.
네.
아, 근데 가을
내 하나 더 사올게.
저거
브금은 듣고 있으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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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른하다. 아, 씨앗 안 사도 돼요. 안 사도 돼요.
있어?
왜냐면, 예, 씨앗 안 사도 되는 게 이제 여기까지만 하는 게, 왜냐면 어차피 사라지면은 어쩔 수 없는 건데, 왜냐면 지금부터 심으면 날짜가 안 맞아서 수확하는 날이 애매해져요.
어, 아, 날짜 안 맞구나.
예.
응.
아,
예, 시간 맞춰서 7, 7, 4, 28이잖아요. 저희가 그럼 총 4번 수확할 수 있는 거예요.
쩐다.
예.
계산적이네.
당연하죠. 지금 심으면 어차피 3번밖에 못 수확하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 없어요.
세 번?
예, 그쵸. 지금 심으면 7일마다라서, 예. 나 밑에 다 하고 왔는데 여기는 진짜 엄청 구려가지고 느리구나.
<laughs>
<laughs> 뭐야, 리타임 저 안 보이면 저 옆에서 가서 할게요.
<laughs>
그냥 일자로 쭉 해버리시네. 아, 근데 저게 편안한 사람도 있음. 한 칸씩 하는 게. 내 에너지가 많이 들어서.
어.
난 두 칸이 안 돼.
<coughs> 오케이.
강화해야 되거든.
자, 물.
맞아. 근데 한 칸 다음에 세 칸이야.
물. 이거 뭐지? 황산가 이거? 꽃 날리는 거? 알레르기예요 이거?
낙엽 아님?
낙엽인가? 보자.
나 에너지가 다 달았어.
<laughs> 퀘스트 승낙.
낙엽인 것 같은데?
아, 한 송이 구해달라고? 오케이. 장미 한 송이 F. 소의 기쁨 아마란스 한 송이. 무릎 치료 성공했고 페일에일 페멘트 페일에일. 그럼 일단 저 닭 밥 줄게요. 닭 밥 주는 법 아는 사람.
나 알아.
나 가서 배울래.
오케이, 리타님 일로 와봐요. 닭 밥 주는 거 알려드림. 일단 여기 와가지고 들어갑니다. 들어가가지고 일단 달걀부터 한번 다 꺼내봐봐요.
얍, 얍,
달걀 다 꺼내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거 꺼낼 수 있어요. 지금 우클릭 해봐요. 거기 밥통.
오, 오,
그러면 이거 4개 나오죠. 여기에다가 다 우클릭 해봐요. 오케이, 그렇게 닭을 밥을 주면 돼요.
오.
오케이? 오케이.
으흠.
여기로 가서 그리고 밑으로 갑니다. 밑으로 가서 잠깐만. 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상자에다가 달걀을 넣고
네,
달걀 다 넣어봐요. 그리고 그 우유통을 꺼내봐요.
우유통.
우유통 꺼냈죠? 그리고 여기 들어가요.
응,
들어가서 얘네들은 지금 봐봐요. 얘네들 위에 보면은 나는 우유가 있어요 이러고 있죠.
응.
얘네들 다 우유 뽑으면 돼요. 그 우유통 가지고 우클릭 해봐요.
하트 떠.
하트 떠요? 아니 그 우유통 가지고. 우유통 안 꺼냈음?
꺼냈는데?
그 우유통 가지고 우클릭 얘한테.
뭐?
들고.
들었는데?
그 얘한테 우클릭 가서.
했는데?
아 진짜 우유통 갖고 와요.
<laughs> 뭐라고?
우유통 그냥 빨리 상자에 갖다 넣어요. 내가 넣게.
알았어.
이런 젠장! 아, 내일 학교 가서 세보면 사람들이 대부분 없구나. 우유통 넣어봐요. 아, 내일 다들 학교 가시는구나.
응.
아, 그렇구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
8개만 더 캐면 돼.
자, 아, 왼쪽이었네. 미안.
어,
<laughs> 미안.
안 짜신다
<laughs>
어!
했지.
아, 왼쪽.
중력이 때려.
<laughs> 때려.
힐.
아, 나 왼쪽인지 몰랐네.
나 사우나 갔다 올게.
응.
<laughs> 자, 우유 넣고 그러면 저희가 그럼 이제 대충 그 리타님 일로 와요. 일단 이제 가방 사줄게요. 그 리타님 가방 사주고 그럼 가방 사고 나서 수익님 집하고 저희 집 업그레이드 일단 들어갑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님 빨리 상자를 내려놔.
아, 오케이.
상자를 내려놔. 없애버리기 전에. 농담입니다.
<laughs>
갑시다.
상자를 내려달래.
<laughs> 가봅시다.
갑시다.
아, 대학생은 방학 한 달 남았어요? 이야, 대학생 개꿀이네 진짜.
와우.
근데 대학은 방학이 방학이 아니라던데.
어, 리얼? 진짜?
어, 이 여자 누구야?
난 안 보임.
어,
걔네들한테 이제 다 말 걸면 좋아요. 일단 우클릭해서 수요일은 휴무라네. 망했네. 올라갑시다 그러면. 리타, 아, 수잉 어디 있음?
나 여기 있음.
리타 이 사람 님이랑 닮았음. 캐롤라인.
어, 아까 내가 본 사람이 그 사람인데, 나
나, 난 집에 있음. 응.
님 집에 있다고요? 그럼 님은 집 업그레이드 안 한다는 걸로 알게요 일단.
사우나 가야 돼.
아, 가고 있어.
왜요?
따라가고. 아, 가고 있다고.
오케이. 오빠 그럼 집으로 올라와요. 위로 올라와요. 위로 올라와요. 아, 저희도 한 달 남았어요?
위가 어딘?
아, 그래요? 괜찮구만.
음.
올라갑시다. 사우나 가서 누구랑 사우나. 와, 저 사람 밴해주세요 진짜. 와,
아,
아!
진짜 오바치네. 집 업그레이드.
<laughs>
잠깐만, 추가로 나무 450개를 줘야 된다고? 아, 잠깐만, 집에 나무가 이렇게 있나? 확인해봐야겠다. 나무가 192개. 아이고, 큰일 났네. 나무가, 님들!
에?
비상!
왜?
오늘 나무를 각자 400개씩 쪼갠다, 실시!
왜? 나 사우나 갔다 올게, 그럼.
아, 저도 사우나 가야겠다.
400개?
<laughs> 한 400, 님 집 업그레이드 하려면, 아, 300개, 최소 300개, 내가 볼 땐.
300개 알겠어.
지금 비상이에요.
나 캐볼게.
저도 지금 에너지 구하러 가야겠네. 와, 큰일 났다.
<laughs>
와, 진짜 큰일 났다. 와.
나무 어디서 캐지?
뭐야, 씨, 왜 그래? 자네를 믿기엔 아직 내가 자네를 뭐 잘 모르지. 신뢰하지. 오케이.
응?
아, 저 아저씨가 저보고 말 걸길래.
소나무야, 소나무야.
<laughs> 그건 무슨 노래예요?
어, 언니
뚜루루.
<laughs>
에너지 괜찮아?
나, 아니, 이거 좀 이따가 가야 돼. 나도.
그러네. 내 캐릭터만 이렇게 있고 각자 캐릭터한테는 그렇게 보이는데, 이제 리타님 같은 경우는 저렇게 삐에로로 있으니까 어떻게 뭐지? 사우나 좀 테러하러 온 것 같아요.
<laughs> 왜?
아니 진짜 내가 보기엔 리타님은 사우나 테러하러 온 거야.
아니야. <laughs>
와, 소름 돋네.
소나무야, 소나무야.
이거 에너지 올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아 근데 저거 온실을 고쳐야 돼서 그럼 번들을 해야 되네.
어,
아우, 그럼 너무 힘들어. 내년부터의 번들은 어우 끄려.
다 찼다.
갑시다.
난 갈게.
오케이, 올라가.
나무 캘게.
나도 나무를 쪼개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수잉님 설마 지금 알렉스랑 놀고 있는 거 아니죠?
내 완전, 아니야, 아니야. 나무 캤어.
어?
나무 캤다고.
아, 그리고 님들 중요한 거 아이템 다 먹어야 돼요.
어?
그 소나무 심을 수 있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희가 겨울을 일을 안 하고 보내느냐 일을 하고 보내느냐는 사실 거기에 달렸어요.
아, 네.
오케이. 리타님 그럼 여기서 쪼개세요. 저 밑으로 내려가서 쪼갤게요. 밑에 나무 많은 데서. 아, 지금 리타님 따라오세요.
네.
따라오세요. 여기 나무 많음. 밑으로 가면.
이거 캐자.
뭐요?
저 위에 있던 거.
아, 저건 못 캠. 저건 못 캠 나무임. 열로. 큰 나무는 못 캠.
이거 뭐예요?
큰 나무는 못 캠.
어.
예. 너무 길쭉한 나무는 못 캐요.
완전 끝나면 못 캐는구나.
예.
뭐야, 관상용이야?
그렇죠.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관상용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여기 점프도 안 되잖아요. 이런 거 못 캐는 거임.
갑시다. 잠깐만. 이런 거 남의 집에 있는 나무 있죠. 이런 거는 몰래 캐가도 돼요. 까비.
<laughs>
이것도 관상용이었네.
아, 그래?
까비. 걸릴 뻔했다.
<laughs>
이거 봐봐요. 리타임 재밌는 거 보여드려요. 여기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그때 쓰레기통 뒤지면 이봐 그만둬! 이러면서 화를 내요.
아, 진짜?
여기서 한 번 더 캐면 이봐 그만둬! 이런다고요. 예.
음.
왜? 내가 쓰레기통 뒤지겠다는데 왜?
예. 알렉스가 지금 나한테 화를 냈어요. 그렇다는 건 님들 둘이 결혼하면 제가 진짜 눈치 엄청 줘야겠다. 엄청 갈궈야겠.
친하게 지내재. 나 알렉스가 친하게 지내재.
네? 남녀 차별하네. 리타님이 쓰레기통 뒤지니까 뭐 친하게 지내자고 하고 나보고 니만 그만둬 이러면서 화를 낸다고?
<laughs>
와 진짜 심하네.
우리 알렉스가 약간 그런 경향이 있지.
<clears throat> 소름 돋는군.
어, 여기 단풍나무 많네.
단풍나무 말고 소나무인가 참나무인데 소나무일까요 아마. 근데 알렉스도 확실히 남자네.
무슨 나무?
쓰레기통 뒤질 때를 틈타서 이제 작업을 거네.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수닝님은 결국 밀렸다는 거네.
아니지. 어쨌든 우리는 뭔가 이렇게 사귀거나 그런 사이가 아니야, 아직은. 아, 알렉스는 아직 솔로지, 솔로.
네. 그러면 뭐 어떻게 리타님에게도 가능성이 있다는 거네. 나 이런 삼각관계 나 아침 드라마에서 본 것 같아요.
아니, 아침 드라마?
네, 아침 드라마에서 봤는데 이런 삼각관계가 제일 재밌어요. 이게 시청률이 가장 많이 나온다면서요.
<laughs>
그죠? 어떻게 해가지고 뭐 둘이 하트 8칸까지 가가지고 누가 결혼을 하네 이러면서 뭐 머리 쥐어뜯고 싸우면 굉장히 재밌겠다. 스토리텔링은 끝나는데?
어째서? 야, 근데 남자가 너무 없어. 우리 여기 마을에.
남자가 너무,
맞아.
응.
와, 윌리랑 거스는 그런 사람들은 지금 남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다고 볼 수가.
아니,
아니,
그렇다고 볼 수가 있다고요? <laughs> 그죠?
<laughs>
뭐 솔로가 아니니까.
아니, 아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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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솔로가 아닐까, 그치?
솔로가 아니니까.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그치.
그죠. 그 말을 안 하면 굉장히 좀 어떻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어요.
어, 어, 오케이. 난 지금 5초 왔어, 지금.
<laughs>
딱 많이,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가 많이, 별로 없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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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s throat>
나무를 열심히 쪼개자. 나무야 죽어라. 자, 나무 쪼개고.
나무를 죽이다니.
<laughs> 채팅이 더 웃긴데 찬성입니다.
나무 사냥꾼이군. <laughs>
<laughs> 자, 여기에 분명 이렇게 있을 거야. 오케이. 비밀의 나무의 숲을 가면 아마 내가 이걸로 나무를 쪼갤 수 없네. 아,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구나 이거 쪼개려면.
와, 근데 중력이 어디서 쪼개고 있는 거야?
저 그 왼쪽 밑에 보면 마녀의 숲 앞에 있는데 거기 나무 진짜 많아요.
아, 그래?
예.
그쪽으로 가야겠다.
나무 총 900개는 있어야 저희 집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예요.
헐.
헐, 900개나?
이거 근데 2단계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그럼 냉장고 생김.
음. 냉장고?
리타님은 일단 내일 가방부터 맞추고 그 이후로 이제 차차 이제 업적을 쌓아가면 집을 업그레이드 해드리겠습니다.
응.
수익님 같은 경우 이제 봄 때부터 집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집 업그레이드 해달라는 이제 무언의 나에게 눈치를 주셨지만 저는 굴하지 않았죠.
<laughs>
저희가 돈이 생겨야지 할 수 있다.
내가 요리를 하고 싶었단 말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이제 요리 좀
응.
우리
많이 해주시겠지. 뭐 알렉스한테 갖다 주는 것보다 나한테 해주는 게 분명 많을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우리 알렉스한테 줄 요리를 내가 직접 만들어 보고 싶었다고.
어허, 우리 알렉스까지 나왔죠 지금? 리타님, 이건 진짜 뺏어야 돼.
응.
내가 볼 땐.
<laughs>
정신 차리게 한번 해줘야 돼. 어떻게 생각해요?
언니는 근데 이미 쏟아부은 게 있지 않아?
나 이미 하트가 지금 5개가 넘어가.
레알?
음.
5개가 어떻게 넘어요? 나는 지금 벌써 아직 2개인데. 와,
나 하트 5개 넘어갔음. 5개임, 지금.
와, 진짜 소름 돋네.
얼마나 갖다 준 거야?
그니까 집안 재산 얼마나 갖다 준 거예요?
아, 그렇게 많이 갖다 준 건 아닌데?
와, 이거 지금 5개예요. 와. 근데 리타님 그걸 알아야 돼. 수익님이 아까부터 우리 알렉스라잖아요. 그 우리라는 건 건드리면 님 진짜 그냥 즉사할 수도 있어요.
응.
예.
<laughs> 그 정도야?
무언의 눈치를 주는 거지.
<laughs>
괜히 수작 부리다가 그냥 끝나는 거.
그런겨?
그렇죠. 5개면 보통 사이는 아니에요, 일단.
5개는 보통 사이가 아니었어?
당연하죠. 집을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사이라.
하지만 나에게 친하게 지내자고 했다고.
아,
<laughs>